그래서 여러분, 이 메시지를 깨달은 사람은 때를 어떻게 해요? 분별할 수가 있어요. 주님이 언제 몇 일 몇 시에 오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걸 아는 건 뭐라고요? 이단입니다. 왜? 요 바로 뒷구절에서 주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주님이 언제 올지는 아버지 외에는 알 수 없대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언제 올지는 알지 못하는데 어떠한 징조들이 일어나면 주님이 가까이 오심을 알 수 있대요. 근데 그 징조들이 우리가 계속 나누고 있는 것처럼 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쟁이 일어나요. 전염병이 일어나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면서 화폐 전쟁이 일어나고 화폐가 통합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가 통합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결국에 그들이 원하는 빅브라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그들이 노력을 해왔고 기술이 발전해 왔는가에 대해서 나누기 시작했어요. 아, 특별히 그 일에 앞장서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뭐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가 뭐 한다고 했어요? 내 칩을 싣는 일들에 앞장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근데 그 기술들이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나눈 것처럼 못 움직이는 사람이 움직일 수 있고 컴퓨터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나눴어요. 근데 불과 여러분 한 달도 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말도 안 되는 성공률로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하고 있어요. 어제 한 영상이 떴는데 제가 그 영상을 잠깐 보고 오늘 말씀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 한번 영상 한번 띄워주십시오.
오 년째 루게릭병 투병 중인 케이시 해럴 씨. 팔다리를 움직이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합니다.
Okay, ready? 하나,
머리 곳곳에 장치들을 부착한 뒤 입을 엽니다.
둘, 셋.
말하고자 했던 문장이 모니터 화면에 나타나자 해럴 씨와 가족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립니다. 미국 데이비스 캘리포니아대 연구진은 언어를 담당하는 뇌피질에 이백오십육 개의 전극을 심었습니다. 전극에서 오는 뇌신호를 분석해 단어와 문장으로 변환하는 원리입니다. 환자의 목소리를 학습한 인공지능을 활용해 실제 환자 목소리와 비슷한 음성으로도 바꿔줍니다. 이식한 지 팔 개월간 정확도는 최대 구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People who do not have the ability to communicate well or quickly are often isolated and lonely. Having something like this will give them hope and opportunity to be more of themselves.
일론 머스크가 창업한 뉴럴링크, 베이조스 아마존 의장과 빌 게이츠 엠에스 창업자가 투자한 싱크론도 대규모 임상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조작하고 대화할 수 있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채널에이 뉴스 전민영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나눴던 애들에서 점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을 아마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전과는 다른 게 뭐냐? 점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이 일들이 왜 일어날 거라고 뉴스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임상실험을 해도 되는지에 대한 승인 여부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 승인 여부가 몇 개월 전에 되고 나서 이제 몇 명에게, 소수의 사람들에게 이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일들이 어떻게 됐어요? 통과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말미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는 안전성이 완전히 확보되기 시작하니까 대규모 임상실험이 시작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단순히 일론 머스크에게만 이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이 빌 게이츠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 투자자들을 또 이 뉴럴링크가 하고 있는 일들을 똑같이 하면서 본격적인 대규모 임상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그 여러분, 이 임상 실험을 통해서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이 기술이 발전하고 이 칩을 통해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시스템이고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지금까지 전쟁에 대해서 나눴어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징조에 대해 나눴어요. 근데 이 모든 징조의 끝이 뭐라고 했어요? 전 삼 년반 가운데 디스토피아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디스토피아가 돼야 뭐가 일어나요? 전 세계가 두려움 가운데 평화를 찾게 되고 한 사람을 통해서 뭐예요? 전체의 통제를 받기를 스스로 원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지금은 통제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극심한 두려움이 임하기 시작할 때 우리를 지켜주기 위한 어떠한 통제가 필요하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 요런 일들을 앞당기기 위해서 임상 실험을 하기 시작하고, 그때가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지만 우리 코앞에 놓여 있는 것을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여러 가지 징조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징조들이 일어나고 있을 때 성경은요, 우리가 우리에게 이 징조가 일어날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특별히 신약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에 숨겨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주님이 뭐로 설명하셨어요? 비유로 설명하셨단 말이에요. 구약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구약은 그림자라고 말해요. 비유이고 그림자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면 알 것 같지만 제대로 알지 못해요. 들으면 알 것 같지만 제대로 듣지 못해요. 그 구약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주님의 오실 때가 어떻게 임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징조가 있을 때 실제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다 숨겨놨는데 사람들이 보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주 동안 나눴던 요 내용들을 이어서 계속 나누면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나눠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